자, 육 번 문제 디귿만 풀이를 해달라. 어, 디귿만 해봅시다. 그래, 기역 니은은 딱 봐도 쉬워 보이네. 편한 것만 지하려고. 불편한 것만 내보다. 자, 보자. 영에서 팔 초까지 정의되는 함수 위치에 대한 식인데 이렇게 세 개의 식으로 나오는데 뭐 필요하다면 지가 그래프 그리면 됩니다. 되는데 뭐 한번 보자. 그 그러니까 K는 T다. T는 K랬으니까 시간이 오 초에서 육 초 사이일 때 속도가 있겠지. 그리고 시간이 이거 초일 때 속도가 있는데 곱의 최대값 구하라 뭐 이런 얘기다라는 거. 됐지? 이 범위 한도 내에서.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요때 속도 상황 일 번, 요때 속도 상황을 이 번이라고 할게 내가. 일 번은 별 문제가 없다. 왜냐면 일 번일 때는 속도 구하는 거니까, 자, K가 T, T가 K일 때니까 K가 오에서 육 사이니까 시간이 오에서 육 초다 이가. 그럼 이때 속도 구하려면 결국에 우리 이 식을 따라가면 돼, 결국은. 됐지? 근데 네가 이제 질문한 이유는 뭐냐면 이것 때문이겠지. 왜냐면 이거는 시간이 이제 어디에서 어디까지인데 이게 어느 식을 따라가야 될지 몰라서 지금 그런 거다 이거 지금. 어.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어. 자, 이 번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라는 걸. 아마 내가 범위만 뽑아주면 그냥 네가 이제 풀어, 풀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 어. 자, 하나하나씩 할게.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할 거다. 아마 네가 한 십 초 뒤에 아 할 거야. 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면 이렇게 되고, 이분의 k 되고, 이분의 일 곱하니까 삼 되고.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할게. 그러면 위치 바꿔주시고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뭐 하냐면 더하기 팔, 더하기 팔, 더하기 팔 할 겁니다. 그럼 더하기 팔 하면 오 될 거고, 마이너스 이분의 k에다가 더하기 팔 되고, 여기 더하기 팔 할까? 그러면 이분의 십육 빼기 이분의 오 되겠지. 그래서 이분의 십일, 자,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어떻게? 자, 이렇게 나올 거라는 거지. 됐지까지? 자, 이 식을 이렇게 정리를 했다라는 거. 이해됐나? 음, 그러면 우리는 얘 범위가 궁금하다며 지금. 어, 그래서 이 범위를 뽑아냈지. 오에서 오 점 오 사이다. 오에서 오 점 오 사이다. 그래서 얘는 뭐냐면 이 시간도 이 식을 따라가면 됐었다라는 거. 이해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속도의 곱이니까 얘 미분한 거 있겠지? 에다가 K 넣고 T 자리에. 그럼 속도 나올까 이가? 난 팔 마이너스 이분의 K 넣고 두 개 곱한 식이 있다 이가. 그거의 최대값 구하는 문제다. 됐지? 어, 계속 할까? 어, 이렇게. 아, 육 번 문제도 귀찮지? 시간 엄청 모자랐을 거예요 지금 보니까. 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 어, 하긴 지가 안 푸니까 막 내겠지 뭐. 음, 지도 지 시간 안에 못 풀 거면서 웃기지 않지. 자, 이렇게 해주면 된다라는 거.